아, 자꾸, 왜 자꾸 주는 거야?
오.
아, 귀찮아 죽겠네.
난 신경 안,
잡았네?
어?
어.
응. <laughs> 영호는 아마 느낌 날 때까지 너 한참 걸릴 거다.
나와야지. 이렇게. 영호야, 잘 봐. 어?
이게 한번 이거 잡아줘야 이게 느...
아유.
나 옆이야?
어? 아니, 쟤만. 어, 갑오징어!
오, 와, 갑오징어 두 마리네?
야, 갑오징어는 자꾸 나한테 동급이라 해라. 어? 두 마리를 자꾸 해.
와, 갑오징어 두 마리.
나 쭈꾸미를 잡았거든?
요만큼 했지?
잡았어.
잡았어?
어, 근데 너 나한테 동급이라 하면 안 된다. 열어, 문 열어줘. 진짜 이런 식으로 했다, 이거지.
아이고, 바쁘잖아. 이거 그 뭐야, 합사줄이 걸려가지고.
잡았어.
오, 나오네.
응, 나의 시대가 올 거야.
<clears throat>
기다려봐.
와, 씨,
기다려봐.
어, 야, 야, 다시 묶어야 돼.
우와!
아, 올,
오, 잡았어?
응.
올라오다 빠졌네.
오,
나는 올라오다 빠졌어. 아,
자꾸 얘기해. 올라온 거는 입증이 안 돼.
올라오다가 빠졌다고. 누가 뭐라 했냐?
입증 안 돼.
그냥 빠졌다고.
아니, 그냥 일단 얼굴 보여주고 얘기해.
내가 더 많이 잡았거든? 시끄러워.
기다려. 내가 잡을 거니까.
문어 잡고 얘기해.
기다려봐.
문어 잡고 얘기해라.
아, 우리 김종희는 기를 팍 죽여줄 테니까. 또 잡았어.
오,
잘했어. 잘 잡아. 역시 또 탄력 받았다.
와우.
탄력 받았어.
우리 영호 줘야지.
<laughs> 아, 아.
진짜. 잡았어.
고수야, 고수. 고수야, 고수.
아,
고수야, 고수. 영호가 감을 몇 마리 더 잡아야 감을 잡아.
아파 죽.
응? 뭐 무슨 이게.
잡.
아이고, 역시.
오. 오, 무겁네?
자기야?
고수 갑인갑다.
눌러.
아이, 조금
아.
네.
다리 피고 왔네.
다리 피고 왔어.
싱그럽구만.
지민이한테 할 말 해야지. <laughs> 빨리. 한 마리, 너 설마 진짜 열네 마리보다는 잡아야 할 거 아니야. 어제 뭐 누가 잡았, 어? 또 잡았잖아, 나.
진짜?
어.
어, 씨, 맞네.
너 왜 못 잡냐고. 어? 한 마리로 끝날 거야?
응.
끝날 거야? 내가 너네 집을 위해서 내가 많이 잡아줄게.
왜?
왜 그래요? 지민이한테 너 또 잔소리 온다.
잡았어?
어.
아, 나는 이제 그냥 한,
잡았어. 봐봐, 너랑 똑같아. 너, 니 자꾸 나 봐봐. 이거 봐봐.
어, 빨,
아, 이거 내, 지금 네가 내 거 지금 갖고 간 거야. 원래 내가 이거 샀거든. 잘 잡아봐. 근데 미안한데 한 마리? 빨리 잡어. 한 마리.
응?
응?
에이, 몇 마리인지 모르겠다. 그냥, 에이씨, 됐다.
그냥 해.
어, 안 할란다.
이미 그거 하지 마.
어, 물어봤다.
오늘은. 어차피 영호 줄 건 게 의미가 없어. 여보집 가면 바로 나 쓰러질 거야. 잡았어. 아우, 손맛 진짜 개죽이. 아, 봐봐. 이거 또 잡았어. 이거, 이거.
와,
어. 수박, 수박. 째까니. 근데 이거 원래 갑오징어인데. 잡았다, 새. 용호야, 잘 잡아.
응?
종이 잡았어.
아, 진짜?
어.
응,
있긴 하면 뭐해. 빨리 잡어. 어? 빨리 잡아. 잡았어.
어, 어? 어? 아, 아니다. 마지막 가볍다. 어, 크다.
겁나 쭈꾸미가 겁나 크네.
크다, 쭈꾸미. 어. 다 이제 군방으로 바꿔서 문어를 잡아보면 뭔지 모르니까 이러지만.
아, 잘 잡네.
요즘 되게 안 나오는 거야?
응.
음, 안 나오는 거지.
다 잡았어?
응.
와우.
나는 이제 조용히 잡아, 영호야.
잘 잡네.
영호야, 잡았어.
아, 진짜?
응.
잘 잡네.
자꾸 수박에 걸려. 문어나.
뭐.
응?
뭐, 낚시배 타면 띠 누르는 거 있잖아.
응, 응. 아, 종인이가 그, 좀 말을 안 해.
누가 낚시 제일 생긴다, 아까.
그거 없어. 종이야 말로 띠 해야 돼.
안 해?
잡았어.
뭐?
응.
뭐?
내일자마자. 역시 수박이야, 그러면. 그러면 너는 그냥 계속 몰았어.
아, 진짜 반대하는 거야?
반대 짧은 걸, 짧은 거에다 뽕 돌려야지. 뭐야.
아, 몰라.
어떻게 잡은 거야, 두 마리는? 아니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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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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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아다녀야 돼.
아!
아까, 아,
아, 이제 잡았다. 아, 이제 잡았어, 이제. 에이, 역시 수박이야. 열어, 문 좀.
요건데, 어쭈, 이틀 다 나. 에이구.
이번에는 군방색에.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.
너, 문어 너.